야, 이거 봐라. 이제 완성차 거의 나왔다. 요것도 이제 리모델링 해서 나가는겨.
유튜브 딱 또 그게 올라가는데요?
이것도 나왔어. 이제 하이리무진도 끝나고 카니발 하이리무진. 그래서 300A 얘도 달고 무시동 히터 달고. 야, 차박은 원래 이게 기본이야. 딱 냉장고 전자레인지까지만 있으면 거기에 매트 깔고 전기담요 이제 넣고 하면은 이제 떠나면 돼.
그렇죠.
커튼도 있고. 차 기가 막힌다. 야, 스타리아 이거 여수에서 올라온 차 이제 나왔다.
아이,
700A 들어가 있어.
엄청 센 거 들어갔네.
아니다, 정확하게 696A 들어가 있네.
전기 빵빵 빵빵 하겠네.
봐야겠다. 전기 이 정도면 뭐 그냥 실컷 쓰지. 696A. 그리고 에어컨 틀고 세팅. 오늘 밤새도록 16도로 틀어놔 보면은 리얼 아침에는 얼마큼 나오는지 이제 알지. 시끄러.
풍량이 굉장히 세구나.
어이, 쪄.
예.
소소한 히터를 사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야, 소소한 히터를 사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멘트까지 그냥. <laughs>
예, 이거 중국에다가 맞춘겨.
어.
예, 300개. 1차분에 300개.
예.
에어컨도 우리가 맞춘겨. 중국에다가 100대. 한 번에 100대씩.
주문 제작이네요.
그렇지, 주문 제작. 네, 다 좋은데 얘가 아가리를 안 닫어. 아, 팔이 들어가게 생겼어.
<laughs>
아, 그게 좀 제일.
수동으로 닫아줘야 되는 거예요?
아, 수동도 안 돼. 그냥 벌리고 있어. 이 주둥이 이만큼 벌리고 있어.
어.
근데 닫는 방법을 알아, 내가. 리모컨으로 이걸 스윙시키면은 <laughs> 닫더라고.
아하.
리모컨으로 끄면 스윙 누르고 하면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리모컨으로 딱 끄잖아. 그럼 얘가 닫더라고. 근데 이 파워를 끄니까 안 닫아. 한번 해볼까?
다치는데요?
어이구, 야, 웬일이야, 이게. 야, 별꼴이네. 이거 지랄했더니 닫네. 야, 이거 말길 알아듣나 봐, 이거. 야, 신기하다. 이거 처음 닫는 것 같은데, 주둥이?
원래 그래요.
아, 그래요?
차 고치려고 카센터 가면 멀쩡하잖요.
예.
나오면 또 이상해지고.
요것도 밤에 술 한잔 먹고 주문했더니, 이거 8도, 10도 뭐 이렇게 하는 거를 말을 또 까먹고 안 했슈, 내가. 아, 그래가지고 술을 먹고 주문하면 안 돼, 이제.
풍량 설정,
요런 것까지 다 돼. 풍량 몇 단, 풍량 몇 단, 풍량 몇 단 이러고
아, 아.
온도 설정.
온도 설정 하면은 얘를 이렇게 이 다이얼을 돌리잖아. 그러면은 뭐 18도, 22도 뭐 이렇게 넘어가야 되는데,
이 온도 그거를 갖다가
술 한잔 먹고 그냥 막 주문했더니 온도 설정이랑 풍량 설정 말을 빼먹었다니까. 나는 주문한 것 같은데 그쪽에서 말을 안 했대야.
녹음을 해놔야죠.
녹음을 안 해놨어 내가. 그래서 싸우지를 못했다니까. 안 그랬으면 죽었지. 이거 300개가 뭐 말을 하라니 뭐 병신마냥. 아유, 주댕이 닿는 거 보면 희한하네.
원래 되는 건
얘는 이런 식으로 이제 세팅됐지. 냉장고 아주 개방감이 아주 되게 넓잖아. 수전도 쬐그맣고 낮고, 그리고 침상이 얘가 거의 뭐 2m급이요. 이거 보면 요 매트도 이게 특별히 제작한 거요. 수납도 이게 수납함도 이분이 높게 딱 맞춘 거야.
엄청 높네요.
그분 키에 맞춰서 천장에 닿지 않게.
아,
이게 천장에 머리가 살살 닿잖아. 파리 새끼 온전거 마냥 <laughs> 아주 기분 나쁘다. 기분 되게 나쁘거든. 그래서 지금 요거는 이렇게 해서 세팅이 지금 됐어. 구조 변경 검사만 남았어 이제.
냉장고는 요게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요거? 요것도 중국산이지. 중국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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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중국산, 싹 다 중국산. 중국산이 좋은 이유고 저렴하지.
저렴.
가성비.
그렇죠, 가성비.
그렇지, 가성비. 모기장도 있어. 모기장은 국산이야.
중국산이 다 나쁘지는 않아요.
예, 중국산이 좋긴 한데 간혹 가다가 저 안 좋은 것도 있어. 좋은 거 내가 하나 보여줄까? 이거 알리에서 샀거든?
<laughs>
255. 이거 얼마야? 10,000원.
10,000원이요?
10,000원 주고 샀다니까 오늘.
응?
왔어 이거. 새는.
한 짝에 10,000원이요?
아, 한 짝에? 아니 아니 하나에 5,000원.
한 켤레?
그러니까 두 개잖아.
그냥 막 씻고 버리면 되겠네.
이거 버리고 안 빨고 버리면 돼요.
그러니까
그래도 1년은 신을 것 같잖아.
한 달만 씻고 버려도 뭐 이득이거든요.
야, 한 짝에 5,000원, 두 개 10,000원.
10,000원이면. 예. <laughs>
싸. <laughs> 아주 싸, 아주.
아, 나 신차 느낌 팍팍 나는구나.
아이, 비닐도 안 뗐어.
예.
새는 냄새가 나. 아직 차주는 타보지도 못했어. <laughs> 차주분은, 예, 차 타고, 그러니까 탁송하는 차 있잖아.
진짜 차주는? 예.
셀프카인가? 뭐 타고 올라온 거야. 여수에서. 그 차주분께서는 그냥 침만 질질 흘리고 있다니까. <laughs> 언제 나오냐고. <laughs> 아이고. 하여튼 완성이 됐어. 야, 하니까 또 이쁘네.
색깔도 이쁜. 예, 색깔도 이쁜.
그리고 이 차도 나온 게 이제 요거 이제 어닝 달고, 어닝 달았어.
이런 어닝을 달아야 되는데.
어닝도 달고, 이제 요렇게 에어컨하고 팝업하고 요거 2인
아, 저거구나.
2인으로 요거 수동이야. 수동 팝업.
수동.
그리고 요것도 다 끝났고, 요거 당진 차량인데 요 차량의 좋은 점, 요 차량의 좋은 점 보면은 이분은 복잡한 걸 싫어해.
그래.
그리고 키가 1m 87인가 그래.
거실이네. 예.
그래서 침상을 딱 앉아봤는데 닿는 거야. 그래서 요걸 낮춰라.
낮춘 거.
예. 대신 수납이 많이 없어지는데 편하게 있겠다. 그래서 이렇게 제작이 된 거고, 이분 또 배터리 작살이요. 900A 넣었어.
어이구.
일단
2박 3일 있어도 되겠네.
이분은 재력이 있어. 옷가네가 좀 있어.
그래서 900A 하면은 배터리 값만 얼마예요?
테레비는 이렇게 해서 여기다 놓고, 전자레인지를 이렇게 했더니 아주 돌리질 못하겠어. 그래가지고 요거를 내일 바꿀게. 다시 저쪽으로. 이거 어떻게 전자레인지를 여기다가 뭘 넣는데 어떻게 꺼내 먹냐고. 꺼내다가 다 쏟게 생겼더라고. 그래서 이거를 전기팀한테 다시, 네, 바꾸라고 그랬어.
아, 그렇구나. 어.
너 요거 탐나지? 요거.
TV요?
예.
아, 탐나죠. 안 나는 게 어디 있겠어요?
야, 너 한번 해봐. 괜찮지?
오.
예, 이거 중국산이요.
아, 이것도 중국산이요?
<laughs> 중국산. 저 전자레인지 있잖아. 저거는. 저것도 중국산이야. <laughs> 중국산이 없는 게 없어.
근데 이쁘게 잘 나왔네. 디자인도 이쁘고.
저거 무회전.
아, 무회전.
유일하게 국산인 게 있어.
냉장고.
냉장고. 이거 아주 고장나면 미쳐 죽는다. 야, 음식, 고기값 다 물어내라고 그래야.
그렇지, 그렇지.
에? 음식 다 물어내라고 그래야. 야, 배차담치 다 쉬었다고 그러고. 아이고. 야, 이거 자동 팝업. 이것도, 예, 자동이에요.
아, 이게 자동이에요?
리모컨 눌러봐. 스위치 키야지. 예, 되는만. 내려오지?
텐트는 뭐 손으로 이렇게 안 잡아줘도 되는 거예요?
아니, 이거 자동 텐트를 내릴 때는 가만히 있어봐.
네.
야, 이 자동 팝업이나 팝업을 내릴 때는 이런 지팽이나 막대가 있어요. 그래서 그렇지.
눌러줘야죠.
얘를 이렇게 집어 넣어야요. 아이고, 어우, 와, 찢어졌어. 뭘 송곳이야, 야, 이거 큰일 날 뻔했다. 야, 쑤셨지?
예.
저 찢어졌지?
조금.
야, 이거, 씨야, 풀로 떼어야 되겠다. 이렇게 해서 넣어줘야 돼. 그래야 얘가 온전하게 들어가. 얘 조졌다, 이거. 누가 다 송곳을 갖다 박아놨어.
티도 안 나는데, 형님?
아, 미치겠어. 이걸로 이렇게 여기가 이제 배가 불렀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은 이게 이렇게만 눌러줘도 쑥 들어가잖아요.
그게 조금 장점이네.
예. 이건 내릴 때는 이렇게 막대기로 한 번씩 쑤셔줘야 돼요. 예, 한번 내려봐. 잘 들어가지? 올라가잖아. 내려봐, 이제.
아, 이제 내려와요?
계속 눌러서 내려봐야지. 리모컨 아니냐? 야, 기가 막혀. 압착 쫙 되지?
네.
이거를 만드는 데가 우리나라에서 딱 두 군데 있어.
이거를요?
이거는 뭐 모든 업체에서 다 만든다고들 얘기는 하는데 그렇게 구라치면 안 되고, 이거는 우리도 못 만들어. 얘네들이 이거 만들고 개발하는데 1년 걸렸거든.
개발 비용도 많이 들어갔겠네.
그래서 여주 이천에서 만드는데 이제 우리나라에서 사주식 자동 팝업은 다 거길로 가는 거야. 거기서 와가지고 이제 업체들은 내가 만들었네 라고 얘기하는 거지.
예.
그러면 안 되거든.
<laughs> 그리고 형님.
다 생긴 게 똑같이 생겼잖아.
네.
얘도 이제 거의 준비하고 있네. 아이고, 오늘도 해 다 저물었다, 야.
다정으로 하시오.
해다 가네. 야, 오늘 안개 뭐 미세먼지인데 아주 하늘이 누리끼리 해가지고 말이요.
아이고, 진짜 뿌연해. 여기서 보면.
뭐야.
예.
막 이러다가 이제 4월 넘어가서 5월 초 되면은 막 송화가루 막, 예, 난리 나갔어.
송화가루 날리고 뭐 난리 나겠죠. 이거 지팽이. 하게 저기 돼가지고 표시는 안 날 것 같은데.
야, 이 정도면 뭐 할아버지요. 둘이 다니기에는 딱 좋은 점이 뭐냐면 이게 밤에 일을 딱 하고 각방을 쓰는 거야. 따로따로.
각방.
예, 그렇지. 그런 용도야, 팝업은. 뭐 4인 지침 뭐 이게 아니고.
그러네. 위로 올라가고 아래.
<laughs> 그렇지.
예, 예.
여기서 볼일 다 보고, 그리고 각방을 딱 쓰는 거야. 이 용도야, 얘는. 내가 보기에 최적화돼 있어. <laughs>